자, 다음으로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어, 루비통의 땅부르 호라이즌 커넥티드입니다. 음, 디자인 자체가 사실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처음 출시되자마자 저도 바로 구입을 했는데요. 어, 언박싱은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보여드리겠지만, 아, 제가 지금 라이브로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블로그에 포스팅한 언박싱 화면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음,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테그호이어도 마찬가지지만, 아, 루비통 그 땅부르 호라, 호라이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역시 그 패셔너블한 그 회사답게 굉장히 워치 자체 케이스도 럭셔리하고, 어, 호화스러웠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루비통의, 어, 땅부르 호라이즌 커넥티드입니다. 이름이 좀 특이하죠. 이 땅부르라는 자체가 용어가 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북 모양으로 시계를 만들었고요. 어, 혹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루비통이 실제로 이 스마트워치뿐만 아니라 원래 이 땅부르라는 그 제품이 있어요. 굉장히 또 고가의 제품이고요. 시계 자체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디자인을 그대로 따서 스마트워치를 만든 거예요. 음, 그리고 이 마찬가지 스트랩 부분도, 어, 지금 제가 그 루비통의 기존 그 디자인을, 그 패치를 사용한 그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제가 구입할 때 사실 이 스트랩을 두 가지를 구입을 해서 사실 러버 제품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스트랩만 교체를 해줘도, 음, 굉장히 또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 수 있고요. 약간의 시계지만 어떻게 보면 그 패션 액세서리로 사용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시계를 찼을 때도 이건 사십이 밀리미터답게 굉장히 딱 들어가죠. 제가 손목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얇은 편인데 여자분들이 착용하셔도 여성분들이 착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남성분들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커넥티드 테그호이어 사십오와 다르게, 어, 이 루비통 땅부르 호라이즌은 슈트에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 궁금하신 점은, 아니 무슨 옷 만들고 가방 만들고 신발 만드는 루비통에서 웬 시계 하실 텐데요. 어, 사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렇지 이 루비통 회사의 그 엘브이엠에이치라는 그 그룹은 어, 테그호이어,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테그호이어와 제니스라는 그 명품 시계 브랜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냥 단순한 패션 회사가 아니라는 거고요. 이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은 굉장히 큰 그룹이라서 뭐 다양하게 와인부터 향수, 보석, 다양한 브랜드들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쨌든, 어, 테그호이어와 제니스라는 그 명품 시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루비통에서 만드는 시계가 결코 브랜드가 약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루비통 그 샵에 가서 시계를 보시면 굉장히 시계가 아름답고 예쁩니다. 어, 남자분들 시계 많이 좋아하실 텐데, 어, 저도 가서 보면 굉장히 사고 싶은 시계들이 많이 있어요. 네. 루비통 땅부르 호라이즌은 총 세 가지 모델로 나왔는데요. 어, 첫 번째가 블랙, 그 다음에 모노그램, 제가 사용하는 그라파이터. 어, 일단 블랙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고 예쁘고요. 어, 모노그램은 여성분들에게 좀 잘 어울릴 만한 디자인이에요. 네, 기존 그 루비통의 아, 패치와 그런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여성스럽고 예쁩니다. 물론 남자분들이 착용해도 괜찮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라파이트 모델이 사실은 전 가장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요. 음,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렇게 세 개의 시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디자인 자체가 원래 또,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땅부르 디자인에 그대로 있던 모델이라서 더욱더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음, 언박싱 할 때 더스트 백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었는데 마찬가지 그 충전 독이, 어, 기어 에스 쓰리나 뭐 기존에 비해서 그냥 좀 불편해요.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세울 수가 있는 부분이 없고 그냥 돼 있어서 조금 보관 자체도 좀 불편하고 해서, 사실 저는 그 좀 하나의 팁인데, 음, 그 충전 독을, 어, 애플워치 그 충전 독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세울 수 있는 거. 그래서 저는 그걸 구입을 따로 해서 거기다가 부착을 해서 거기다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사용할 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세워서 거치하는 거니까 시계를 그냥 이렇게 걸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어, 배터리 부분도 사실은 아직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제가 지금 사용한 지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됐나요? 거의 출시되자마자 제가 구입을 했기 때문에, 제가 거의 그 땅부르 호라이즌 커넥티드도 출시되자마자 거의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팔월 오일인가 사일인가 한 그 정도 시점에 구입을 한 것 같으니까 일 년이 됐네요, 벌써. 음. 그래서 배터리 부분은 제가 사용해 보니까, 어, 만족스러워요, 아직까지는. 음, 완충했을 때 거의 하루하고 한 반나절? 어, 그럼 한 뭐 일 점 오 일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물론 뭐 사용하다 보면 점점 아무래도 그 스마트워치다 보니까 배터리 용량은 줄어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에이에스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나중에 차후에 아, 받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어, 또 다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하여튼 만족스럽고요. 뭐 아무래도 스마트워치는 사실 매일매일 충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 독에다가 그냥 자기 전에 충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충전을 못해서 그 다음날 그 꺼져버리는 일들이 가끔가다 생기긴 하는데, 뭐 사용량이 많았을 때, 예, 뭐 그런 점은 아무래도 스마트워치 아직까지의 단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지만 스마트워치도 역시 배터리가 가장 앞으로의 기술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스마트워치가 한 번 더 출시됐어요. 최근에 위블로에서 기존 디자인을 이용해서, 어, 월드컵 때, 아, 한정판으로 스마트워치를 만들었었습니다. 역시 이 위블로, 명품 시계 브랜드든 위블로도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의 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루이비통과 같이 테그호이어, 제니스, 위블로 전부, 어, 시계 브랜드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계에 대한 기술력은 여러분들이 굳이 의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땅부르 호라이즌 커넥티드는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웨어 이천백이고요. 역시 오에스는 구글 안드로이드 웨어 이 점 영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엔에프씨 기능이 없어요. 예, 그 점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화면은 아몰레드 터치스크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치의 페이스의 사이즈는 사십이 밀리미터고요. 어, 여성분들도 착용하셨어도 전혀 부담이 없는 크기입니다. 뭐 두께도 두께 자체가 좀 도톰하지만 원래 디자인 자체가 그런 거기 때문에 굉장히 두껍다기보다는, 어, 뭔가 패셔너블해요. 예, 그래서 굉장히 좋고 이렇게 다양한 앱들이 있습니다. 다시 누르면 구글 지도 역시 이번에도 제가 일본 갔다 오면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했었어요. 네이버 클라우드하고 호환돼서 제가 뭐 업데이트 되면 다시 알려주고요. 마찬가지 카카오톡, 그 다음에 메시지 전부, 어, 저에게 알려주고, 어, 또 하나 좋은 점은 사실 왜 그러냐면 남성분들은 슈트를 입게 되면, 음, 스마트폰을 그 슈트 안쪽에 주머니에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그럼 사실 전화를 진동으로 해놓으면 잘 몰라요. 하지만 스마트워치의 가장 좋은 기능 중에 하나는 저는, 어, 전화가 오면 진동으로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화가 오는 걸 알 수 있게 되고요. 어, 그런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워치페이스도 이런 식으로 다양한 워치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요것도 기존 땅부르 호라이즌, 아, 기존 땅부르 시계에 들어가 있는 워치페이스인데요. 이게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또 시티 가이드라는 걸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해외에 가거나 어디 갔을 때 여러분들이 맛집이나 다양한, 어, 위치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패션 아이템으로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또 이런 스마트워치에 좀 더 얼리 어답터 분들이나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음, 저는 추천드려요. 어, 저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차고 있고 언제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음, 하여튼 굉장히 만족스럽게 차고 있습니다. 음, 아쉬운 점은 일단은 그 전화가 되지 않는다는 것. 사실 그 전화가 되는 것 자체가 많이 쓰진 않겠지만 사실은 좀 전화가 단독으로 가능하다 그러면 어, 굉장히 좀 필요할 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점이 좀 아쉽고, 아직 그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웨어 결제 시스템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좀 그런 점들이 빨리 보강이 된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시계 자체에서, 워치 자체에서 어, 사용할 수 있고 바로 결제 시스템이 된다 그러면 조금 더 스마트워치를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티머니 같은 것도 아까 그 갤럭시 기어 쓰리하고 틀리게 지원이 되지 않아서 좀 그런 점도 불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음, 지금 그 땅부르 호라이즌 커넥티드도 면세점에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또 다양한 그 스트랩도 나와 있더라고요. 또 신상으로 스트랩을 또 교체를 하면 또, 또 다른 패션 아이템이 되니까요. 어, 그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면세점에서 구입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고가이긴 합니다. 음, 아무래도 땅부르니까요. 갤럭시 에스 쓰리와 어, 땅부르 호라이즌의 비교입니다. 아, 크기 자체를 보시면 역시 사십육 밀리미터와 사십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약간 크기 자체가 있고요. 어, 디자인은 갤럭시도 깔끔하고 심플하고 괜찮습니다. 하지만 역시 디자인은 루비통이 조금 더 예쁘죠. 네. 아, 하지만 이번에 또 갤럭시 워치도 저는, 음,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노대표의 부스의 새로운 코너 확까봐, 노대표의 확까봐. 음, 오늘 뭐 언박싱 영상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확 까본 건 없지만 사실 그 명품 스마트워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이번에 어쨌든 새로 출시되는 갤럭시 워치, 그 다음에 기존에 또 출시되어 있던 애플워치, 그 다음에 뭐 테그호이어의 커넥티드, 그 다음에 땅부르 호라이즌 커넥티드, 그 다음에 뭐 몽블랑, 몽블랑의 서밋, 다양한 이런 저 스마트워치 제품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명품 스마트워치에서 롤렉스라든지 오메가라든지 다양한 아이더블유씨나 위블로 다양한 곳에서 지금 스마트워치를 계속 개발하고 있어요. 아마 좀 더 더 많은 제품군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선택이 좀 더 폭이 넓어지면 여러분들이 좀 더 스마트한 스마트워치를 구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사실은 좀 그 기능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적이에요. 좀 아직까지는 반쪽짜리 스마트워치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 계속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정말, 어, 스마트워치다운 스마트워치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자동차하고 앞으로 협업이 되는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대서 자동차 문을 열, 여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스마트워치를 통해서도 자동차 문을 열 수 있고 자동차 열쇠를 대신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계속 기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어, early adopter, early adopter 분들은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기대가 되고요. 음, 앞으로 새로운 제품들이 있으면 좀 제가 리뷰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대표의 확까봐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 아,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물론 노대표의 부동산 스토리가 메인이니까 부동산 스토리에 대해서 귀 기울여 주시고, 노대표의 Vlog, 노대표의 확까봐 계속, 어, 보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노대표의 확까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네.